암천귀로 돌아가는 길, 어두운 하늘, 나 유성문. 전쟁에서 사선을 넘어 이제 일상으로 돌아간다. 돌아가는 길목에 서서 하늘을 보았더니 하늘은 먹장 구름으로 온통 어두웠으니 일인지문, 밀문의 문이 열렸으니 밀종천하, 권선징악, 신비문주의 거보는 천하 안녕의 보보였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암천귀로 프롤로그. 곤륜문하 유성문은 마지막 전쟁을 치른 후에 일상으로 돌아가려 하였다. 그는 전쟁만 끝나면 평화로운 세상에서 평범하게 살 수 있을 것이란 기대와 달리 그가 복귀한 세상은 어둡기만 하였고, 도대체 의인은 어디 있더란 말인가? 아, 의인은 간데없고 악인만 천하 권력을 누리는 어두운 대지 위 유성문은 홀로 빛나고 있으니 말이다.
제이 장 낮손님과 장안의 도둑 밤손님 육 화. 두이는 유성문을 보며 얼굴이 붉어졌고 왠지 모를 억울한 마음을 가졌으며 그는 조금 전 관부 포도와 부하들에게 못마땅한 마음에 분하였다. 이를 본 성문은 미소를 짓고 따스한 말로 두이에게 타일러 말하였는데,
두이야, 소탐대실하면 안 된다. 때로는 똥이 무서워서 피하느냐? 다만 더러워서 피하는 것이다. 내가 그깟 돈 때문에 이 좋은 사업에 흠집이 나면 되겠느냐?
주인님, 그래도 그들은 기생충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내가 나를 생각해주는 마음이 좋구나. 하지만 다시는 몰래 숨어서 본다면 나는 너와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알겠느냐?
끙, 네, 명심하겠습니다.
그래, 나는 너를 믿으마. 너는 다시 가서 일을 봐라. 소희 혼자서 고생하겠구나. 지금은 너희들이 고생이다. 사흘 후에 세 명의 점원을 더 두겠다. 그러면 너희도 덜 고생할 것이니 말이다.
네, 알겠습니다.
두이는 허리를 굽혀 인사하고 회랑문을 통하여 영업장으로 들어갔다.
경천애인 찻방은 정말 장안의 화제였다. 이 찻방에서 파는 차는 인생에 경험하지 못한 차를 먹을 수 있었는데 사실 사람을 중독시키는 마약은 아니었지만 사람들은 한번 먹어본 가배라는 것에 중독되다시피 하였다. 또한 이곳을 운영하는 젊은 남자 주인이 초절적 불세출의 미남으로 중원 고금제의 미남 있었던 전설의 소목과 반환을 뛰어넘었다는 소문이 장안에 삽시간 퍼져나가서 이곳 찻방은 연일 밤낮 여인들로 문전성시를 이뤘다. 남자들은 가배에 중독되었고 여인들은 젊고 잘생긴 남자 주인에 의해 중독되었는데 이제 고된 하루가 끝나고 있었으며 석양은 서쪽 하늘로 기울였고 붉은 노을은 나른한 봄날의 풍광을 물들고 있었으니 이제 이곳 태평가는 어두움과 밤을 지배하는 자들의 세상이 되어갔다.
주인님, 이제 저녁이 되어가는데 저녁을 드셔야지요. 거처로 들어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나는 걱정하지 마라. 너희들이 좀 바빴겠구나. 일단 내가 여기 일을 좀 보려고 하니까. 우선 소희부터 저녁을 먹고 다시 교대해서 두이가 저녁을 먹도록 하자. 이제 사흘이 지나면 다른 점원을 뽑아서 여유를 갖고 넉넉하게 일할 수 있도록 하겠으니 오늘은 일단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구나.
아니, 주인님께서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저희에게 급료도 많이 주시는데 당연히 저희가 감수하면 되지요. 주방에 들어가서 급한 대로 먹다가 업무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두이야, 아니구나. 너희들이 편하게 저녁을 먹어야 앞으로 수시까지 영업하고 가게 문을 닫을 수 있는데 그때까지 너희가 힘을 써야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너희에게 이렇게 해줘야 내 마음이 편할 것 같구나.
아, 이분과 한 달을 일했는데 어쩜 이렇게 잘 대해주실 수 있단 말인가. 나는 비록 이 점소의 역할을 다른 가게에서도 수년을 했지만 우리 주인님과 같은 분이 없었구나. 우리를 종부리듯 자기 배만 채운 주인만 그동안 만났었는데 내 점소의 생활이 십 년 만에 꽃을 피우고 제대로 된 주인을 만났으니. 어, 신이시여. 지금과 같은 만족스러운 생활과 평화를 깨지 말아주세요.
두이야, 너는 무슨 생각을 그렇게 골똘히 하고 있지?
아, 아닙니다. 그러면 소희에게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너무 급하게 먹지 않도록 하고 넉넉하게 반 시진 정도 저녁 시간을 갖고 식사한 후에 조금 쉬다가 다시 영업장으로 나오도록 해라.
알겠습니다.
물론 소희가 나오면 내가 주방으로 들어가 저녁을 먹도록 하고 너도 또한 반 시진 넉넉하게 저녁을 먹도록 해라.
네, 알겠습니다. 주인님.
왜 그러느냐? 뭐 나에게 더 필요한 것이 있더란 말이냐?
아, 아닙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주인님.
녀석 싱겁기는.
두이는 성문이 말에 감동하였고 유성문은과 두이는 이 층 외부 회랑에서 이야기하였고 지금 이들이 대화하는 동안 어두움이 찾아와 밖은 사람들이 간간이 보였다. 이제 이들은 아래층으로 내려가 두이와 소희는 성문이 명한 대로 행동하였는데 저녁 시간인지라 이곳 일 층 찻방은 사람이 적어서 조금 한산하였지만 사실 그래도 탁자 서른 개쯤 꽉 차 있었다. 출입문 우측 구석에 계단대로 이용하는 커다란 탁자가 있었고 사람들은 이곳에서 차를 주문한다. 기존의 다른 객잔과 달리 이곳 차방을 이용하는 모든 고객은 이 커다란 계산대에서 차를 주문하고 차값에 대한 비용을 미리 지급하게 되어 있었다. 이는 매우 파격적인 계산법이었는데 모든 중원의 객잔과 기로는 당연히 후지급으로 계산하게 되었다. 하지만 경천애인 찻방은 선지급으로 계산하게 되어 있었고 처음에 이 계산법에 이곳을 이용하는 손님들에게 적응이 되지 않아 조금 어색하였지만 성문이 이러한 방법을 밀고 나가니 손님들은 금방 적응했다. 이 큰 가게의 점원이 오직 두 명인지라 점원은 신속 정확한 판매 방법을 개발하여 능동적으로 행동하게끔 성문은 그 판매 방법을 달리했다. 이는 매우 주요했고 가게의 손님들은 편리하게 계산대에서 주문하는 신선한 방법을 선호하게 되었고 찻방은 날로 흥왕하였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또한 오늘도 대박 나시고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